이런 거 좀 하지 마시다. 어, 제가 항상 얘기하잖아요. 아, 이거 진영님 때문에 이 사람들 알코도 이상해져가지고 어떻게 이거. 아, 진영님 말 좀 해봐요. 할 말이 없죠? 어, 할 말 없겠지. 본인 때문이 맞는데. 아유, 아유, 고생하셨습니다. 고칠 거요? 고칠 거? 리플레이로 얘기를 해드릴게요, 차라리. 제가 지금 기억나는 걸로 얘기하려면은 너무 한계가 있으니까. 어, 이거 저 아닙니다. 위에 있는 거. <laughs> 어, 이거 저 아닙니다. 어, 어 씨발. 아니. 음. 음. 이거는 솔직히 내가 좀 또라이같이 했어. 아, 이거, 이거 요참선 다음에 콤보 들어가지 않아요? 방금 이거 요참선 다음에 콤보 들어갈 수 있는 상황이었죠. 요참선 다음에 이에스 한 다음에 이제 그 고무고무 한 다음에 이제 할 수 있잖아. 어, 이거 뭐 한 거야, 이거? 이거 디플 한 거야? 뭐 한 거지? 디플 한 거 같은데? 아니요, 피드백 방송은 아니고요. 그냥 일단 뭐 알려달라고 하시길래. 어, 이거 이런 거 반격을 하실 거면은 완벽하게 하세요. <laughs> 그리고 요새는 반격 리턴보다 때리는 게 더 나을 거예요, 아마. 예전엔 반격이 좀 셌는데 반격 리턴이 이렇게 어, 막 좋아지진 않아서 완벽하게 할까 아니면 반격 안 하는 게 나아. 이런 거 좋았죠? 아, 이거는 너무 성급하게 내밀었어. 차라리 공잡을 했으면 아마 어, 먼, 늦게 점프하고 공잡했으면 아마 공잡으로 이겼을 것 같은데. 굳었죠, 이거는. 님 보니까 지금 그 뒷불을 굉장히 많이 쓰거든요? 맞죠? 이거 뒷불 쓰려고 하는 거 맞죠? 뒷불 쓰지 마세요. 개쓰레기예요. <laughs> 진짜 존나 못 만든 시스템이라 그만 안 쓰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이거 요참선 이런 거 보여요. 어, 이렇게 뻔하게 쓰시면 안 돼요. 이런 건 좋았고. 후드라는 사실 뭐 이렇게 치는 게 쉽진 않으니까. 버스트 잘 썼고. 자, 여기서 만약에 님이 이에스 안 하고 이에스, 아니 이에스, 이에이치에스 안 하고 이에스 한 다음에 그냥 바로 때렸으면은 낙불 뽑지 않나? 그 다운시키지 않나? 이에스 다음에 뭐 들어가는 거 있지 않나? 모르겠다. 다담이라도 해야 되지 않았을까? 아, 이런 것도 좀 아쉽죠, 콤보가. 요참선으로 날려버리면은 뭐 벽에 몰 수 있는 상황이면 좋겠지만 방금 같은 상황에서는 그냥 육에이치에스 한 다음에 그냥 고무고무 한 다음에 한번 쑥 하면은 낙불이잖아. 낙불이라서 뭐 여기서 이제 님 압박 이어갈 수 있잖아요. 압박이 안 이어졌고. 어, 이런 거. 이거 한 다음에, 아니 이거 로망 왜 쓴 거지? <laughs> 벽 깨나? 어, 벽 깨면 상관없어. 오케이, 벽 깨면 상관없어요. 어, 벽 깬 거면 상관없어.
예. 이런 거는 예, 좀 봐줬어야 돼. 보면 여기서도 입력 보면은 뭔가 뒷불을 너무 쓰고 싶어가지고 뒷불이 보이거든요. 저거 뒷불을 너무 의지하지 마세요. 버스트만 날아갑니다. 저거 뒷불 줄여야 돼요. 뒷불 진짜 줄여야 돼. 뒷불 줄이셈. 뒷불 안 좋아요. 일단 command 이력을 보면은 이일사디가 보이니까 하는 얘기. 어. 오케이. 솔직히 제가 저 방금 이에이치에스 한 거는 그냥 또라이인 것 같아요. 아무 생각이 없는 새끼인 것 같아요. 카이가 이상한 거임. 오케이, 잘 막았죠? 이거는 세게 때릴 수 있었잖아. 여기서 줄 묶은 상황이고 님이 여기서 이제 승룡 막은 상황인데 이 콤보 이, 이 정도 리턴 가져갈 게 아니잖아. 이거는 이거 한 다음에 다다미하고 그 다음에 또 씨발 또 때렸으면 됐잖아. 어, 더 때릴 수 있는 건데 님 지금 리턴을 못 가져갔잖아요. 이거는 가져갔어야 돼, 리턴을. 여봐, 아니 이것도 봐봐요. 여기서 콤보 드랍 나면 안 됐어. 여기서 또 낙불 한 다음에 님 씨발 그 어? 다다미 깔면서 또 압박이 할 수 있었단 말이야. 이거 승룡 막았는데 이거 봐. 진짜 이러면 안 돼요. <laughs> 지금 원래 게임 끝났어요. 카이 뒤졌어야 돼요. 버스트 쓰고 뒤졌어야 돼. 지금 근데 지금 걔 살아있잖아. 이 새끼 살아있으면 안 돼요 지금. 아 이거 이런 거 안 되지. 이런 거 하면 안 되지. 뭐 일단 뚫었으니까. 어. 텐션이 좀 아깝지 않나. 어. 어 이런 거 좋잖아. 이런 건 좋았어요. 데미 진짜 존나 줄어들었다. 아니 또라이 새끼인가봐. 승룡이 그렇게 바뀌는데 또 승룡을 써. 근데 저건 저 카이가 이상한 거예요. 어. 자, 이거는 어쩔 수 없어요. 이거는 이건 어쩔 수 없어. 이 상황은 사실 어쩔 수 없어. 오, 잘 잡았고. 아 이거 근데 이거 그냥도 마무리 될 수 있었어요. 원래 잡기 한 다음에 그냥 톡 쳤으면 죽었어요. 어. 자, 이거 괜찮았고 이거는 카이가 좀 멀쩡하게 했죠. 케이디, 디에이클럽. 아 이거 잡기 너무 빨리 눌렀다 이거. 아 이거 상황은 진짜 어쩔 수 없어. 그냥 어쩔 수 없어. 이거 날려줘야. 아 이거 다다미가 아니죠 이거는. 근데 애초에 안 들어갔을 것 같긴 한데 뭔가 거리가 아닌가? 들어갔나? 박주했 박준우가? 아 뭘 기술 이름이 모르겠네. 블리츠 크랭크? 오케이 좋았죠. 아 그냥 이 새끼 또라이예요. 승룡 존나 지르잖아. 이거 막았으면 님이 이겼어요. 안녕하세요.
자, 아까랑 똑같은 개막. 네, 요참선? 어, 좋았는데 자기가 잘 막았죠. 아, 이거 공잡 실패. 어, 그럴 수 있어. 어, 잘 잡았어요. 어, 잘 봤는데 어, 너무 뜸들였다. 아, 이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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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 뭔가 어, 아, 뭐하지? 병신인가? <laughs> 아, 이거 또 잡기 잡기 누르는 습관. 아, 이거 봐. 이런 이런 거 이런 거. 어? 음. 일단 지금 보이는 거는 콤보 드랍이 너무 심해요. 리턴을 가져갈 수 있는 상황인데 리턴을 못 가져와요. 데미지를 뽑아야 되는데 자꾸 콤보 드랍 나서 끝낼 수 있는 걸 못 끝내. 데미지 싸움이 안 돼. 그러면 바이켄이 콤들이 센 편이거든요, 사실. 존나 세요, 이 새끼. 근데 지금 콤들이 안 나오잖아. 그러면 안 됨. 아, 이건 뭐 그럴 수 있어. 어, 이건 그냥 카이가 잘했죠. 미친놈이죠, 그냥. 어, 이거, 아, 이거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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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안 때려? 왜? 아니, 뭐 요참선이라도 때리든가 안 되면. 오케이, 잘 잡았고. 오케이, 그냥 또라이죠. 네. 아, 이거 뭐야? 이거 방금 뭐, 뭔 소리가 난 거야? 이거 퉁하고 소리 나는 거. 오케이, 이지. 이거 버스 썼죠? 아, 공작. 잡기 잘 풀고. 아, 또 잡기 눌렀죠. 이게 님이 불안하면 잡기 누름. 이런 상황에 압박 나오고 싶으면 잡기를 눌러요. 근데 이게 왜 이렇게 되냐면은, 왜, 왜 님이 자꾸 맞냐면, 나는 반격 의식하고 공중에서 때린단 말이야. 그럼 잡기까지 피해지잖아. 할 거였으면은 차라리 비빌 거면 뭐 오 피를 비비든 육 피를 비비든 이런 게 낫지 차라리. 아니다. 근데 그래도 뒤지겠다 잘못하면. 그냥 비비지 말고 얌전히 막다가 그냥 보고 폴디 하세요. 오케이, 잘 때렸고. 아, 이거 왜 안 때리냐고. 이거 왜 때리다 말아요 항상. 왜 때리다 말아. 아니, 왜 때리다 마는 거야. 오케이, 잡기 상세 잘 내고. 케이디. 어어, 이런 거 왜 맞는 거야 이거? 왜 맞고 있는 거야? 로망, 잠깐만요. 이거 왜 맞는 거야? 기다려봐. 이거 왜 맞는 거야? 이거 맞으면 안 되잖아. 뭐 한 거죠? 뭐 이건 뒷불 하려다가 맞은 거 같고. 뭐 한 거야 이건? 뭐 하고 있는 거야? 반격기! 반격기 하려고 했는데 늦게 해가지고 반격 로망 누르고 있네.
와, 이것도 반격 로망 하다가 갑자기 잡기 누르고 있고. 님 그냥 그 가드라는 걸 해봅시다. <laughs> 어? 가드라는 걸 해봅시다. 아니 씨발 반격 로망 하다가 잡기 누르다가 뭐 하는 거야? 가드를 좀 해봅시다 이거는. 어? 아니 맞으면 안 되는 걸 자꾸 맞아. 이러면 안 돼요. 안 돼. 뭐 바이켄들이 다 그렇게 게임하긴 하는데 이거는 안 됨. 그리고 할 거면은 이렇게 할 거면 잡기가 아니라 오피를 비비세요. 잡기를 누르는 게 아니라 오피를 비벼 차라리 그냥.